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계속해서 솔로몬의 기도를 저희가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기도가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통로가 바로 그 회개 기도다. 이제 이렇게 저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이렇게 그 더 가까이 친밀한 네, 그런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했고, 심지어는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죠. 이방인들이 뭐 이스라엘에 사는 이방인들인지 아니면 먼 곳에 사는 이방인들이든지 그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방인들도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또 경외하게 되는 그 일, 그것이 솔로몬의 중심에 있었다 하는 것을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이어서 솔로몬의 여섯 번째 간구 기도가 이어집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앞으로 우리가 전쟁에 나가게 될 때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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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자 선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전쟁에 나갈 때 어떻게 할 것을 지금 작정하고 있냐면, 첫 번째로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솔로몬이 앞으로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나가겠습니다, 그 말이죠.
자기의 계획이나 뜻대로 하지 않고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길로 순종하여 나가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솔로몬이 전쟁을 앞에 두고 어떻게 하겠다 그 말이냐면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응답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길로 나가기 전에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겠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이게 어 좀 전쟁하는 사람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죠. 전쟁에 나가려면 지금 솔로몬에게 이 그 앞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냐면 솔로몬이 얼마나 부한 사람이었나, 또 솔로몬이 얼마나 강한 국가, 또 그 다음에 그런 많은 아, 무기와 또 병거들, 또 용맹한 용사들이 있었는지를 다 기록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됐으면 솔로몬이 전쟁 나갈 때 뭐 굳이 이렇게 아, 그, 그 지역에 있는 어, 열방들을 치러 나갈 때 뭐 이렇게 어, 주저하거나 아니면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그럴 수준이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야, 이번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저녁들이 쳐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가자 그래가지고 군대 딱 모아가지고 마병과 전차들 다 내리고 나가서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자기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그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또 자기 계획대로 자기의 경험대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내가 다 할 수 있지만 그거를 다 내려두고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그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대로 움직이겠다고, 그리고 먼저 기도하고 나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전쟁하는데 지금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빨리 나가서 빨리빨리 뭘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을 또 어디에서 배웠나 보니까 이 솔로몬이 다윗에게서 배운 거예요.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여기는 누가 나오냐면 에돔 사람들이 나와요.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그랬습니다.
다윗 앞에 아람이 있든지 에돔이 있든지 아니 골리앗이 있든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싸움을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그 싸움에 대장이 되셨으니까 능히 이기고도 남는 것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다윗에게서 그걸 배운 거예요. 그걸 배웠어요. 아, 우리 아버지가 어디에서 이렇게 싸우실 때 그렇게 그렇게 했다는 소리 내가 그거 잘 알고 있는데, 나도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셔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사람이 돼야겠구나. 그렇게 결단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솔로몬이 지금 가지고 있는 마병이나 전차나 자기의 용맹스러운 그런 군사들이나 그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 자기의 지략이나 지혜나 이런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전쟁에 나갈 때 나는 하나님만 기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길을 내가 온전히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 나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기도할 때 삼십오 절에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그랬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죠. 삼십육 절에 일곱 번째 솔로몬의 기도가 기록되었습니다. 아, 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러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범죄해서 그의 나라가 다른 나라로 잃어버렸을 때, 나라를 잃어버렸을 때까지를 위해서도 솔로몬이 기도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혹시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연약함을 잘 아니까 혹시 우리가 범죄해서 나라를 잃게 돼가지고 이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그러니까 가까운 나라든지 먼 나라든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사로잡혀 갈 때, 그때 그렇게 얘기하면 사로잡혀 갈 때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향하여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그러니까 적국에 끌려가가지고 아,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잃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우리의 죄 때문이구나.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성전 안에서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이렇게. 그곳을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삼십구 절에 보니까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설령 나라를 잃게 되는 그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가서 회개하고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솔로몬이 정말 그 한 나라의 임금다운 임금, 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그래요. 지금 이제 기도를 마무리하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냐면 나의 하나님 그렇게 불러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관계, 깊은 교제의 관계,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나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나의 하나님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서는 하나님 앞에 이런 때 이렇게 기도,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이렇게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이렇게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다 그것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한 거는 지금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솔로몬이 그 중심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았다, 알았다고 했잖아요. 그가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어제는 이방인들까지도 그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그들이 성전이 어떤 곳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걸 알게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경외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나의 하나님 그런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긴밀한 관계, 어떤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는지를 자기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리 있는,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진짜 나와 함께 하시는 내 기도를 바로 옆에서 들으시는 그런 친밀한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니까 나를 위한 기도만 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한 기도도 드리고 이방인들을 위한 기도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친구한테 부탁할 때 있잖아요. 친구한테 부탁할 때 정말 친한 친구는 내, 내, 나의 일뿐만 아니라 내 친구의 일, 내 가족의 일들도 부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친하지 않은 친구에게는 내 일 부탁하기도 좀 어려우고 힘든 거죠. 근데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보니까 자기의 기도가 지금 여기 없어요. 자기의 기도가.
자기의 기도가 없어요. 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거든, 또 이방인들이 범죄하거든, 이웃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혹시 범죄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거든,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거든요. 자기가 자기 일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일들, 또 이방인의 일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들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솔로몬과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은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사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지금 자기가 지은 성전 그 지성소 안에 그 법궤 가운데 하나님 계십시오. 그냥 그곳에서 평안에 계세요. 이거는 뭐 이제 비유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거기에다가 딱 제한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이렇게 이제는 하나님 좀 편안한 곳이 계셨으니까 여기 좀 편히 쉬세요. 그렇게 인간적인 그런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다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평안한 곳에 계십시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이제 제사장들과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런데 제사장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구원을 입게 하시고, 구원을 입게 하시고 성도들에게는 은혜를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솔로몬이 제사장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또 제사장들에게는 무엇이 그들의 기쁨인가? 바로 구원과 관계된 일이라는 거죠. 제사하는 일, 또 백성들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그들 가운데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그 일들, 예, 그런 것들이 바로 제사장들의 본분이라는 것을 다시 얘기하죠. 제사장들에게 기뻐할 것은 뭐냐면 구원이에요. 그들이 늘 하나님과 이런 신실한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해주세요. 그 말입니다. 또 그러면 성도들에게는 은혜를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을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 솔로몬이 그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요, 지금 그 지금 이 성전을 짓고 나서 그 앞에 그 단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기도하는 이 상황, 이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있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긴밀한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 다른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구원으로 기뻐하는 사람들, 또 성도들에게는 그들이 은혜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뜬구름 잡는 것 같아요. 얼마나 뜬구름 잡, 은혜가 뭐예요? 은혜. 은혜가 뭐예요? 은혜로 기뻐하게 해달라고? 아니, 그냥 구체적으로 돈을 많이 벌게 해주시고 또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부족한 것이 없게 해주시고, 그러면 더 좋을 텐데 솔로몬은 그냥 두리뭉실하게 은혜를 기뻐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은혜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은혜보다 더 좋은 게 없을 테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성도들에게 임할 때 앞에 있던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의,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그 은혜, 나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그 은혜, 그 은혜 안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사십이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그리고 기도가 마쳐졌어요. 끝으로 끝으로 했던 기도가 뭐냐면요, 솔로몬 자신을 위해서 끝으로 기도했어요. 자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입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자신을 위한 기도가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제일 마지막에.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 좀 비교해 보면 좀 어떻습니까? 솔로몬의 기도를 보니까 아, 역시 임금다운 기도를 드린 사람이구나, 그렇게 아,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솔로몬의 넓은 마음, 그리고 이런 정말 사랑이 담긴 이런 기도, 이게 정말 부러워지는 거죠. 정말 부러워요. 이게 어디에서 오는 여유일까? 어디에서 오는 그런 아, 이런 기도일까? 결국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나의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시니까 나에 관한 기도는 그냥 나중에 이렇게 뭐라고 기도했냐면 내게서 얼굴 돌리지 마시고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은총을 그냥 기억해 주세요. 자기는 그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은혜가 자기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그것으로 족합니다.
구체적으로 뭘 얘기하지 않았어요, 솔로몬이. 왜? 나의 하나님이 잘 아시니까. 그것으로 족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서도 이런 솔로몬과 같은 기도가 <clears throat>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왕이면 내 기도는 좀 나중에, 그리고 민족과 나라와 우리의 가족들과 교회와 사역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먼저, 이렇게 기도의 순서가 정리가 되고 그 기도를 드리시되 정말 진실하게 그 사랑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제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바세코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늘 건강하게 하시고 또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온 성도들을 복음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복음 전하는 그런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말씀 가운데처럼 내가 기도의 통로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가 세워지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전을 건축하고 그 앞에서 하나님과 백성들 앞에서 기도하는 다윗의 기도를 다 보았습니다. 솔로몬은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간구의 기도를 드린, 간구의 기도만 드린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을 고백했고 또 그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섬길 것인지 결단도 했고 백성들 앞에서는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이고 우리 민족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중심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욕심 때문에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꿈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힘을 동원하고 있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욕에 사로잡히고 욕심에 사로잡힌 그런 기도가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믿음으로 온전히 나가 아버지 건강한 기도를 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기도를 드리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먼저 깊은 교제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